예, 안녕하세요. 10분 불교 수업의 이필원입니다. 자, 오늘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인간 붓다, 그는 누구인가요? 라고 하는 질문인데요. 예, 부처님은 인간일까요? 신일까요? 많은 사람들은 부처님께 기도하면은 소원 들어주시니까 신적인 존재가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계신 것 같아요. 그런데 과연 그럴까요? 예, 부처님이 인간인지 혹은 신적인 존재로 이해될 수 있는 것인지 우리가 오늘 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우리가 먼저 그럼 부처님은 어떠한 삶을 사셨는지 이것을 간단하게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부처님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크게 네 가지 측면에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출생은 당연한 거고요. 유년기, 그 다음에 결혼, 그 다음에 출가, 그리고 전법, 그리고 열반이죠. 자, 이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기원전 6세기 무렵 지금의 북인도 지역이죠. 네팔 지역에 속해 있는 카필라 왓뚜라고 하는 곳에서 태어나시게 됩니다. 나라 이름입니다. 작은 왕국이었죠. 그곳의 왕이 슈도다나라고 하는 분이었고요. 그 분의 부인이 마야 왕비셨습니다. 이 두 분 사이에 외아들로 태어난 분이 바로 부처님이십니다. 부처님의 이름은요, 예, 고따마 싯다르타 혹은 가우따마 싯다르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부처님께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태어나신 지 일주일 만에 어머니인 마야 왕비께서 돌아가시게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는 어때요? 부처님께서는 태어나시자마자 죽음의 고통을 맛본 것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물론 기억은 못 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 고따마 태자는 이모이자 양모인 마하빠자빠띠의 정성스러운 보살핌 속에서 자라나게 됩니다. 그럼 이젠 유년 시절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 7살 무렵에 아버지 슈도다나 왕을 따라서 농경제 행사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곳에서 부처님께서는 어린 태자죠. 농경제 행사를 바라보면 어떻습니까? 농부가 밭을 갈아요. 땅을 갑니다. 그럼 거기서 벌레가 나오죠. 그 벌레를 새들이 와서 쪼아 먹습니다. 그것을 보고서 어린 태자는 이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참아 볼 수 없는 생사의 고통이구나. 그 모습이 싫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린 태자는 옆에 동산에 있는, 작은 동산에 있는 큰 잠부나무 아래 가서 쉬게 됩니다. 그곳에서 아주 특이한 경험을 하게 돼요. 굉장히 행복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 경험이요, 훗날 부처님이 되시게 되는 아주 소중한 체험이 되게 됩니다. 부처님은 굉장히 감수성이 예민하신 분이었어요. 7살짜리가 생사의 고통을 말씀하실 정도니까 얼마나 감수성이 예민했는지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불교에서 자비라고 하는 덕목이 강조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자, 부처님 나이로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 볼까요? 17살 나이로 한번 가볼게요. 그때 부처님께서 결혼하시게 됩니다. 이웃나라 공주인 야쇼다라랑 결혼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 결혼한 해에 성 밖에 나가서 나들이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전에는 홀로 성 밖에 못 나갔거든요. 부왕이 허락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이젠 태자가 17살 결혼하니까 부왕께서 허락하신 겁니다. 그 나들이를 우리는 사문유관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사문유관이라고 하는 경험을 통해서 부처님께서는 출가를 결심하게 됩니다. 노병사의 모습을 직시하시게 된 거예요. 아, 인간은 누구나 막론하고 늙고 병들고 죽는구나. 성 밖에 나가서 이것을 보시게 된 거죠. 그리고 마지막 북문을 통해서 출가 사문을 보고 출가 사문이라고 하는 존재는 노병사가 없는 경지를 추구하는 자이다라고 하는 것을 아시고, 아, 내가 가야 될 길은 바로 출가 사문의 길이구나라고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심이 실천되게 되는 것이 29살 때입니다. 출가를 감행하는 데 걸린 시간이 몇 년 걸린 거예요? 12년입니다. 이때 29살 때 당신의 외아들인 라훌라가 태어나게 됩니다. 어찌 보면은 이 라훌라의 탄생이 태자의 출가를 가능하게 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버지, 그리고 이모자 양모, 그리고 사랑하는 아내 모두가 다 출가의 걸림돌이 될 수가 없었지만 아들만큼은 출가의 걸림돌이라고 생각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머물다가는 출가를 못하겠다 생각하시고 그날 밤, 아들이 태어난 그날 밤 부처님은 성 밖을 나가서 출가를 감행하시게 됩니다. 출가한 후에는 당시 가장 강력한 나라인 마가다국의 수도 라자가하로 향하게 됩니다. 그곳에서는 당시 자유로운 사상가들, 즉 출가 사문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태자는 태자 시절에 수행이라고 하는 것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수행법을 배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스승을 찾아 그곳을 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타카 라마붓다와 알라라칼라마라고 하는 두 분의 스승을 찾아서 이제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워낙 뛰어나셨던 분이기에 이들이 가르쳤던 경지에 금방 도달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이 본인이 추구했던 내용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셨고, 그래서 그들을 떠나가지고 고행림으로 들어가서 고행을 하시게 됩니다. 우리는 고행림에서의 생활을 전체적으로 6년 고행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6년이 다 고행 기간은 아닙니다. 대략 4년에서 5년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1, 2년 동안은 두 명의 스승에게 배운 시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자, 고행을 시작하시는데 고행을 하는데 정말 철저하게 하십니다. 자신의 목숨을 내걸고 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달음을 얻지 못하자 부처님 수행자 고따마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되는 거죠. 뭐가 문제일까? 나 진짜 열심히 했는데? 나 목숨 걸고 했는데? 그래서 경전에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나 이전에도 이후에도 나와 같이 고행하는 자는 없었으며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그렇게 처절하게 하시거든요. 그런데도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신의 전 수행 과정을 되짚어 보게 됩니다. 그러다가 7살 때의 경험을 떠올리게 돼요. 그리고 그 행복의 내용을 면밀하게 분석해 보게 됩니다. 부처님은 진짜 분석적인 분이셨어요. 그 내용을 분석해 본 결과 아, 이것이야말로 올바른 방법이구나라고 생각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하시죠. 내가 왜 그 행복감을 두려워해야만 할까? 이 말을 통해서 우리는 부처님께서 당시 행복감이라고 하는 것을 쾌락과 동일시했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그때의 그 행복은 우리의 감각적 욕망을 충족하는 쾌락과는 전혀 다른 순수한 행복이라고 하는 것을 아셨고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새로운 수행법을 만드셨으니 그것이 바로 중도의 수행법이었습니다. 그걸 통해서 부처님께서는 깨달음을 얻게 되는 것이죠. 깨달음을 얻은 나이가 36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드디어 붓다, 깨달은 자가 출현하게 됩니다. 근데 붓다라고 하는 의미는요, 깨달은 자라고 하는 말도 맞긴 하지만 깨달아진 자라고 하는 의미가 더 적합하다고 생각됩니다. 진리는 내가 알고자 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진리는 나에게 알려지는 것이죠. 자, 그러면 부처님께서는 깨달은 존재가 됐습니다. 당신이 목적한 바를 성취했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 반열반에 드시면 됩니다. 그것이 목적이었다면. 근데 부처님께서는 그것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45년 동안 전법의 길을 떠나시게 됩니다. 불교를 깨달음의 종교라고 얘기를 해서 깨달음이 최고의 목적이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이 됩니다. 불교는 깨달음을 기반으로 이 세상을 깨달음의 사회로 만들고자 하는 가르침입니다. 부처님이 바로 그것을 보여주셨던 것이죠. 45년 동안 단 하루도 쉬지 않고 끊임없이 사람들을 만나서 사람들의 아픔과 고통을 듣고 그들의 아픔을 어루만져 주시면서 그 고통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을 가르쳐 주셨던 분, 그분이 바로 부처님이셨던 겁니다. 무려 45년 동안. 그리고 80세에 이르게 됩니다. 80세의 노구를 이끌고 이젠 열반의 땅 쿠시나라로 향하게 됩니다. 쿠시나가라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지명입니다. 가는 길마다 사람들을 만나서 설법을 하시게 됩니다. 그 아픈 몸을 이끌고 노구를 이끌고 사람들을 만나는데 주저함이 없으십니다. 그리고 대장장이 아들 춘다의 청을 받아들여서 춘다의 공양을 받게 되십니다. 근데 그 공양이 정성껏 마련한 공양이지만 문제가 있어서 부처님께서 그 공양을 드시고 굉장히 크게 아파하십니다.
그 이후로는 공양을 못 드시게 되거든요. 그것이 부처님의 최후의 공양이 됩니다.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아난다 존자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아난다여, 그대가 가서 춘다를 위로해 주거라. 춘다는 이렇게 생각할 것이다. 내가 음식을 잘못 공양 올려서 세존께서 열반에 드시게 되었구나. 그리고 스스로를 자책할 것이니 그를 찾아가서 위로해 주거라. 이 세상에 가장 큰 공양이 두 가지가 있으니 정각을 이루기 직전의 공양이요, 그 다음에 열반을 이루기 직전의 공양이니 이 둘의 공양은 똑같은 공덕이 있다. 그러니 춘다는 나에게 마지막 공양을 올린 공덕으로 오랜 기간 크나큰 복락을 누릴 것이다 라고 그를 위로해 주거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아픈 상황에서도 춘다를 염려해 주시는 그 마음, 그것이 바로 부처님이셨던 겁니다. 그리고 쿠시나가라에서 마지막 제자 수바따를 맞이해서 그를 깨달음의 길로 인도하시고 이젠 다음날 열반에 드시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요, 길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길에서 생활하셨고요. 길에서 열반하신 분입니다. 부처님의 삶은 길 그 자체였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당신의 모국이 짓밟히는 그 전쟁의 참화를 직접 목도하셨습니다. 그 전쟁을 막고자 고뇌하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아꼈던 사리붓다와 마하목갈라나 존자 두 분이 먼저 열반에 드시게 됩니다. 그 열반에 슬퍼하신 분입니다. 부처님은 인간일까요? 신일까요? 이미 그 대답은 자명해졌다 생각됩니다. 부처님은 인간이셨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감히 신들도 범접할 수 없는 위대한 깨달음의 구현자이시고 자비의 실천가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부처님은 신을 능가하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오늘 간단하게 부처님은 인간인가 신적인 존재인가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